간만에 여러분 기회가 왔습니다. 긴 말할 필요 없이 2018년형 G80을 1600만 원대에 드릴 거고요. 당연히 깡통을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반자율주행, 전동 트렁크 모두 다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8년형 G80이 1600만 원대라고요. 감가가 얼마인지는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말씀드렸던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2018년형, 2017년 말 등록해서 2018년형으로 나와 있는 G80 차량이고요. G80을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안쪽에서 전자기어봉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DH에서 아무리 따라하고 튜닝하고 해도 못 가져가는 전자기어봉이 G80에는 들어가 있다. 그리고 제가 G80에서 늘 말씀드리죠. 프리미엄 럭셔리가 진짜 가져가기 좋은 등급이라고요. 가져가고 싶은 옵션 프리미엄 럭셔리 안에 다 들어가 있을 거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잖아요. 뭐 반자율 주행은 전차주분께서 추가를 해서 가지고 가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키로수까지 많을 걸로 예상하실 분들 많을 텐데 12만 킬로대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오, 적정 키로수예요. 제네시스 DH 가격에 가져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져갈 수 있는 이유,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 이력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G80 제네시스 DH 저희가 1년에 몇 대 출고하는지 세봐야 될 만큼 정말 많이 판매가 되는 차종인데 G80은 이 금액대에 가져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추가로 여러분 헤드업 디스플레이 물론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블루링크 들어가 있으니까 원격 시동 거시면 되고요. 없는 옵션을 찾는 게 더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뭐야?
전동 트렁크랑 반자율주행 되는데 혹시 around view까지는 제가 노리면 안 되겠죠?
아주 중요해. 팀장으로서의 자질이 아주 다분히 다분히 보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프리미엄 럭셔리에서 제가 이걸 강조를 했어야 되는데 around view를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전동 트렁크 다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 앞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앞쪽 봤을 때 전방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프리미엄 럭셔리부터입니다. 제가 G80이랑 EQ900에서 늘상 프리미엄 럭셔리를 잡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에요. 가장 중요한 옵션은 프리미엄 럭셔리부터 들어갑니다. 전방에 차간거리 유지 기능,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기까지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현재 40에서 50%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여러분 이 스크래치는 스크래치대로 봐주시고요. 이 현대의 무광 크롬휠에 정말 고질적인 부분이에요. 이 안쪽에 지금 이 차량 앞 타이어에선 보이지 않지만 이런 앞쪽이 뜬금없이 날아가는 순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현대에서도 지금 고쳐주지를 못하는 고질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소비자분께서 여쭤봐가지고 제가 좀 찾아봤었는데 저런 고질병이 있다 알고 구매하셔야겠죠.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합니다.
자, 제가 이 급은 뭐라 그랬죠? 돈 많은 사람이 타던 차라 외판 상태는 대부분 좋은 경향이 좀 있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 타이어는 현재 30% 미만 좀 타다가 교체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타이어는 전차주분께서 컨티넨탈 타이어 사용하셨네요. 휠 컨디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네시스 DH와 동일한 G80의 뒷모습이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리어 램프를 정말 예쁘게 뽑아놨다. 지금 봐도 여기에 견줄 만한 리어 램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프리미엄 럭셔리부터 전동 트렁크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이쪽 보게 되면 아래쪽에 추가적인 방음판과 아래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 공간 그리고 배터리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튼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고요. 사실 대형 세단에서 저는 가장 가져가야 되는 게 외적으로 이 전동 트렁크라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가져가야 되지 않나, 뭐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꼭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운전석 쪽 라인도 여기만 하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부펜 처리가 하나 돼 있어요. 전차주분이 붓칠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2열에서 가져갈 수 있는 옵션 굉장히 많은 차니까 바로 들어가 보자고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2열 탑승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장 높은 급에 올라가야 이렇게 전좌석 오토 윈도우, 그러니까 제네시스급에 올라와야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는데 이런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먼저 사운드가요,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렉시콘 사운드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2열에서도 열선 시트, walk-in 시트 모두 다 가지고 갈 수가 있는 차량. 그리고 뒤쪽에는 전동 리어 커튼 준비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전동 리어 커튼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고요. 뒤에서도 볼륨 틀어볼 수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너무 시끄러운데요? 네, 굉장히 잘 나오고요. 시트 컨디션만 봐도 크게 보여드릴 부분은 사실 없어요. 천장에 지금 제 눈에 보여지는 오염 또한 없습니다. 진짜, 진짜 깔끔하니까 2열에서는 옵션 정도만 참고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코일 매트도 전차주분이 변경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제 바로 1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제네시스 DH에서 G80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차를 잘 아는 기준에 대해서 뭐 이거 가지고 차 잘한다고 하기 뭐한데, 여기로 넘어오면서 첫 번째로 바뀌는 게 대부분 아시는 게 바로 이 전자기어봉입니다. 한번 딸깍 해보면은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렸죠. 요 DH에서 G80으로 넘어오면서 요게 바뀌고요. 두 번째로 사소한 디테일이지만 키가 G80 키로 바뀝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변경이 돼요. 근데 이 키가 굉장히 예쁘다는 거. 그래서 DH에서 요걸로 튜닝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G80이기 때문에 애초에 G80이라 G80 키가 들어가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가 12만 3,450km 딱 달렸네요. 엔진의 부조나 떨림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될 거고요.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정말 좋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점, 반자율 주행 확실하게 하는 차량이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갈 때 당연히 전동 핸들까지 들어가는 요런, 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아, 제가 앞에서 말 실수를 했네요. DH는 블루링크인데요, G80은 제네시스 커넥트입니다. 뭐 이렇게 제네시스 커넥트 기능, 그러니까 블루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네시스만 쓰는 제네시스 커넥트 기능, 블루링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차량 원격 시동이나 유지관리, 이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핸드폰으로 다 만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제 눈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뭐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모두 가능한 건데, 이런 connected 서비스, 제네시스만의 이름으로 G80부터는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진짜 옛날에 달렸던 댓글인데, 제네시스 DH는 현대차라고 하고 G80부터 제네시스라고 한다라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똑같이 생겼지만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댓글이 달렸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조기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고요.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연동 깔끔하게 잘 되고 있는 점, 시원한 바람 나오는지 체크해 볼게요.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잘 나오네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게 되면은 렉시콘 사운드는 아까 들어봤으니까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여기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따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제네시스 DH 라인이랑 거의 비슷한데 이 기어봉 하나 때문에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사실 똑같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전좌석 열선 시트에 1열 통풍 시트 당연합니다. 근데 이 커넥트라는 버튼 그리고 이 버튼, 요거 두 개가 이제 옵션인 거니까요. 제네시스 커넥트 기능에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점, 프리미엄 럭셔리부터 가져갈 수 있는 around view의 전동 트렁크, 반자율주행 추가되어 있는데도 1,600만 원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총 비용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차 아직 아닌 거 모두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문의가 가끔 와요. 이거 G80이라서 제가 굳이 소개를 안 해드리는 건데, 이 후측방 경보 기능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네. 후측방 경보 기능 이런 거는 당연히 있는 거니까요. 이거 제가 지금 소나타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G80이니까 이런 간단한 옵션들은 당연하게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저희가 저희 채널에 제네시스 G80보다 제네시스 DH가 자주 올라가는 이유, 똑같이 생겼지만 가격 때문입니다. G80은 아직 넘을 수 없는 벽이 좀 있다고 그 가격대에서는 생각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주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1,600만 원대 가지고 가시면서요, 이 등급, 이 옵션 챙길 수 있는지, 심지어 키로수마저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금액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